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이백, 신약성경 이백구십사 쪽. 형제들아, 하나님께서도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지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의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에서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으니 이 은혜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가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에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가 남지 아니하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고린도후서의 구성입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칠 장 십육 절까지는 바울의 목회 철학이 담겨 있다. 그는 그리스도만 전파한다. 팔 장, 팔 장 일 절부터 구 장 십 절에는 은혜로운 헌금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그래서 헌금의 원리, 즐겨내는 자를 하나님은 사랑하신다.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부터 구 장 십오 절까지는 은혜로운 헌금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예루살렘의 가난한 신자들을 돕기 위해 바울이 걷고 있던 헌금에 초점을 맞춘 헌금에 대한 성경적 원리를 제시하고 있다. 그러면서 마게도냐 교인들의 모범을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칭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시는 교훈은 그리스도인은 어떤 환경에서든지 늘 베풀며 살아야 된다. 그 다음에 오늘 말씀의 후반기인 팔 장 팔 절부터 십오 절은 헌금의 본과 목적. 여기서 받을 교훈은 자발적이며 즐거움으로 드리는 헌금은 결국 드리는 자에게 복이 되고 유익하다. 사도 바울이 일 장부터 칠 장까지는 자신을 대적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대적자들과 그리고 눈물의 편지, 그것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가 회개하고 교회가 회복된 거예요. 교회의 일치를 이야기합니다. 자, 교회가 일치됐으면 이제 팔 장부터 구 장까지는 우리가 무슨 일을 해야 될까? 이 일치된 교회가 무엇인가 역할을 해, 서로 섬김의 역할을 해야 된다. 우리 신앙의 기본은 섬김이다. 이 섬기는 세상을 섬기는 거 있지만 먼저 오늘 서로 교회들의 교회 서로 교회를 섬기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어느 교회냐? 오늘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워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를 섬기고 돕는 일, 이것을 우리가 최우선에 두고 이야기해보자. 오늘 말씀 일 절에서 이 절은 제가 새 번역으로 쭉 읽어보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마케도니아 여러 교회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여러분에게 알리려고 합니다. 그들은 큰 환난과 시련을 겪으면서 기쁨이 넘치고 극심한 가난에 쪼들리면서도 넉넉한 마음으로 남에게 베풀었습니다.
형제들아, 하나님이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과 많은 시련 가운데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였느니라. 바울은 칠 장에서 마게도냐에서 자신이 경험했던 어려움과 근심을 설명하면서도 하면서 시작하고 디도를 통해 고린도 성도들에 대한 소식을 듣고 경험한 위로와 기쁨을 설명했습니다. 이제 팔 장에서 그는 조금 낙관적인 어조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연보에 관해 권면을 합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일 년여 년 전에 어려움에 빠진 예루살렘 교회를 돕고자 연보를 모금했습니다. 이전에 보낸 편지에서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매주 첫날에 각자 형편에 따라 연보하여 자신이 도착할 때 따로 헌금하지 않도록 준비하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러나 이 연보는 이제 중단되었습니다. 아마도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대적의 영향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예루살렘 성도를 위한 고린도 성도들의 연보가 그들의 삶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는 모습이라고 설명하면서 다시금 그들에게 연보를 권면합니다. 바울은 마게도냐 교회도 교회들, 아마 빌립보와 데살로니가와 베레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보여준 연보의 모습을 은혜의 행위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다른 성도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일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로 인해 가능하기 때문에 따라서 연보에 참여한 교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다. 여기 큰 가난과 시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넉넉한 마음으로 연보를 헌금을 해주었다. 마게도니아 지역은 지금으로 얘기하면 터키 북쪽, 그리스 위쪽이에요. 이게 바울의 전도 여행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여기가 요즘 옛날에 터키라고 얘기하고 여러분 요즘은 투르크에서 지진이 난 지역이 이쪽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쪽은 아시아라고 그러고요, 이쪽은 지금 유럽으로 통상 이야기합니다. 마게도니아는 여기 고린도가 여기 있고요. 지금 이, 그리, 지금의 그리스입니다. 그리스 위쪽에 여기를 마게도니아 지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 데살로니가, 빌립보, 암바볼리, 아볼리, 네아폴리 이런 곳이 교회가 있었던 곳입니다. 여기는 토라키아, 유시아, 아시아, 비두아, 갈라디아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여기에는 마게도니아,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이런 이런 교회들이 있었던 곳이 마게도니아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게도니아를 칭찬하는 것은 여기 한 교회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이 지역에 있던 교회, 이 지역에 있던 교회가 생활이 넉넉해서 돈을 하고 헌금을 한 게 아니라 그들이 여러 가지 기근과 어려움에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예루살렘을 돕는 연보 그리고 서로를 섬기는 일에 앞장섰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무엇을 권면하면 그것에 대한 모델이 있어야 되는데 그 모델로 마게도니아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마게도니아 교회의 모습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증언합니다. 그들은 힘이 닿는 대로 구제하였을 뿐 아니라 오히려 힘에 지나도록 자원해서 하였습니다. 그들은 성도들을 구제하는 특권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우리들에게 간절히 청하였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기대한 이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먼저 자신들을 주님께 바치고 우리에게 바쳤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마게도니아 성도들이 비록 어려운 형편이었지만 연보를 모금했다는 점에서 나타났습니다. 바울은 마게도니아 성도들이 환난으로 인한 심각한 시련 중에서도 넘치는 기쁨을 경험했다고 설명합니다. 그들은 은혜와 성도를 섬기는 일에 참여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을 놀라게 한 것은 마게도니아 사람들이 먼저 그들의 삶을 주님께 드렸을 뿐 아니라 연보도 모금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돈, 돈뿐만 아니라 바울의 일행에게 줄 수 있는 개인적 도움도 주었고, 바울은 연보를 모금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그리고 성도들이 섬기는 일에 참여하는 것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육 절 칠 절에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권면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오직 너희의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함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그들 가운데 시작했던 은혜의 성, 은혜를 성취하라고 권면합니다. 연보를 위한 모금은 은혜라고 두 번 언급합니다. 그리고 넘치도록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이미 허락한 풍성함을 다른 성도들에게 나눠, 나타내고 나눠줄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나는 이 말을 명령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의 열성을 말함으로써 여러분의 사랑도 진실하다는 것을 확인하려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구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부유하나 여러분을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그것은 가난으로 여러분을 부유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은혜의 삶 가운데 나타난 본보기로 마게도니아 성도들을 언급했지만 이제 그는 두 번째 본보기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언급합니다. 그는 부유하신 분이지만 가난하게 되셨다. 이 본문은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선재하심을 설명하는 중요한 본문 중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유하심은 그의 무제한적 선재를 나타내는 반면 그의 가난하게 되심은 그리스도께서 특정한 시공간의 역사적 흐름 속에서 들어오셨음을 나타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이지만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바 되셨습니다. 가난한 자들이 하나님의 의로 부요케 된 것은 그리스도의 희생행적 화목의 죽음을 통해서입니다. 부유하셨지만 가난해진 그리스도의 본을 통해 바울을 제시하려는 메시지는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부유해진 자들은 그리스도의 자기 희생의 발자취를 따라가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은 자기 희생을 통해 우리가 영적으로 부유하게 된 거죠. 누군가 희생을 통해 물질적으로 가난함에 시달리는 성도들이 부유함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겁니다. 이제는 서로 섬기는데 서로 섬김의 모델은 오늘 헌금입니다. 연보입니다. 그런데 이 연보는 내가 부유해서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자기를 희생했다. 예수님이 희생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자기 희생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희생을 통해서 희생을 통해서 섬기라는 거예요. 그냥 섬기는 게 아니라 나의 희생을 통해서 섬길 수 있는 믿음을 가져라. 십 절에 이 일의 한 가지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일은 여러분에게 유익합니다. 여러분은 지난해부터 이미 이 일을, 이 일을 실행하기 시작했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기를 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그 일을 완성하십시오. 여러분이 자원해서 시작할 때 보여준 그 열성이 어울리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그 일을 마무리 지어야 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각자의 형편에 맞게 바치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없는 것까지도 바치는 것을 바라지는 않습니다.
다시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일 년 전 연보를 모금하기 시작한 것을 기억하면서 이 일에 마음을 모을 것을 권면합니다. 그리고 이 모금에 동참하는 것이 그들에게 유익하다고 설명합니다. 이미 시작한 모금을 완성하도록 호소하는데 각자의 형편에 맞춰 자유롭게 동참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나는 다른 사람들을 편안하게 하고 대신 여러분을 괴롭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평형을 이루려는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넉넉한 살림이 그들의 궁핍함을 채워주면 그들의 살림이 넉넉해질 때 그들이 여러분의 궁핍함을 채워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평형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하기를 많이 거둔 사람도 남지 아니하고 적게 거둔 사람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던 한 것과 같습니다. 바울은 연보의 목적과 성격을 설명합니다. 모금의 목적은 사람들을 균등하게 아소테스, 여기는 평형, 형, 평형이라고 했고요. 개역 성경에는 균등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만들기 위함이다. 이 단어 균등이라는 뜻이 되지만 본문의 단어가 유일하게 쓰인 곳에는 공평을 뜻합니다. 이 단어의 동일함에 의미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모든 성도들에게 그 재산을 똑같이 공유하라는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 성도들이 부유하다고 그들을 향해 가난한 마케도니아 사람들에게 돈을 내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단지 어려움에 처한 다른 성도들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일에 자기의 몫을 다하라고 이야기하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와 교회와 여러 가지 문제를, 대적들의 문제를 해결하고 이제 하나가 되어서 우리는 섬김의 일을 감당해야 된다. 모든 교회는 섬기는 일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여기서는 예루살렘 교회, 다른 교회를 섬겨야 된다. 오늘날 이것을 적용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생각하면 가난한 해외 다른 나라에도 선교해야 되고요. 우리 농어촌 지역 그리고 어려운 교회를 위해서도 돕는 일도 우리가 함께 동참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눔과 섬김의 삶을 통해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우리의 삶은 우리가 나누고 섬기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더욱더 부요하고 풍성하게 해주신다는 이 말씀을 믿고 우리는 그대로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서 잘했다 칭찬받고 우리 여러분들이 다 부유해지고 풍성해지고 더욱더 풍요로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주님의 은혜와 은총을 기억하며 저희들 주님의 제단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 우리들에게 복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복 주신 것 감사하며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나누는 일에 앞장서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